반대에 빛날 통영고등학교 총동창회 제20대 김충현 회장님의 이임식과 제21대 문현호 회장님의 취임식 행사의 시작을 한산대첩 성전의 북소리처럼 힘차게 알립니다.
풍미한 교육의 질과 눈물, 그리고 그 속에서 성장한 학생들의 모습은 홍교의 깊은 역사를 말해줍니다. 여러분의 지혜롭고 신뢰.
항상 감사하며 노력하는 우리 모두가 통영고등학교.
네, 앞으로도
함께 소통하며 함께 웃고 웃는
네, 두 분 함께 앞으로 모시고 기념 촬영 하시겠습니다. 하시고 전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꽃다발, 네. 위촉장 전달은 우리 임원들께서 너무 바쁘셔서 대표로 우리 박치 수석 부회장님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회장님과 수석 부회장님 바랍니다. 총 동창회기 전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4년간 긴 여러분과 함께 통영고등학교 총동창회장으로 보낸 지난 시간은 제게 큰 영광이고 보람이었습니다. 이제 저희 임기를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4년이라는 시간 동안 함께한 많은 동문들과의 소중한 순간들이 기억납니다. 총동창회 회장을 맡고 곧바로 코로나19를 맞아 어려운 시기도 있었으나 어느 고등학교 동문보다 뜨거운 열정을 가진 우리 동문들의 힘으로 임기를 무사히 마치게 되었습니다.
바랍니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회장단과 집행부 임원들이 앞으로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통영고등학교를 위해 불철주야 노고를 아끼지 않는 모교 이희우 교장 선생님과 교직원님들, 그리고 바쁘신 와중에도 참석해 주신 천영기 시장님, 김미옥 시의회 의장님, 그리고 도의원님들, 시의원님들, 그리고 역대 회장님들 감사드립니다. 존경하는 동문 선후배님들과 동기 여러분들께 새롭게 선임된 통영고등학교 총동창회장 40기 문현호입니다. 이런 어려운 시기에 통영고등학교 총동창회장을 맡게 되었습니다. 우선 우리 동창회의 모든 회원 여러분들을 대표하여 간절한 마음을 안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함께하는 동안 동문 여러분들의 열화와 같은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함께했던 시간은 정말 소중하고 값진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코로나19로 인해 오랫동안 만날 수 없었고 정말 그리운 마음이 가득했습니다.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4년 동안 동창회를 이끌어주신 김충현 임 회장님과 집행부에 감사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어려움을 함께 극복하고자 합니다. 우리 동창회를 통해 동문들과의 소통을 재개하고 서로에게 조금이나마 힘이 되고자 합니다.
20대, 21대 총동창회장 이취임식 개최를 먼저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우리 되어주신 우리 37기 김중현 회장님과 집행부 임원 여러분들의 수고에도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경험과 업적을 기리고 동창회의 지속적인 발전과 활성화를 위한 소중한 자리인 통영고등학교 총동창회 제20, 21대 총동창회장 이취임식이 열리게 된 것을 온 마음을 다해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동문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 동문님들과 총동창회장님의 이취임식 자리에 함께할 수 있어 영광입니다. 먼저 총동창회장님의
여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점식 국회의원입니다. 조금 전에 사회자께서도 말씀을 하셨는데 오늘 국회 본회의가 있어가지고 4시 40분 비행기 타고 김해로 오다 보니까 지금 막 아이돌 가수 공연 가듯이 열심히 달려왔는데 그래도 이렇게 1시간 이상 늦어서 우선 죄송스럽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통영고등학교 총동창회 제20대, 21대 회장 이취임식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